야, 완전히 이게 뽀송뽀송해. 와, 냄새 봐. 이건 완전히 그냥 발이 뽀송뽀송해, 뽀송뽀송. 와, 이것들 봐. 예. 뽀송, 뽀송뽀송. 이야, 햇볕이 뜨거우니까 이 소나무 잎에서 탄 냄새가 나네. 소나무 탄 냄새가 나. 이야, 너무 좋다. 뽀송뽀송하고. 나도 서촌 집도 얼른 소나무 잣나무들이 왕창 자라서 이런 소나무 숲이, 잣나무 숲이 됐으면 좋겠네. 마음껏 걸어도 보고. 그러게, 야, 좋다. 좋아. 몽골몽골하고. 솔방울들이 방울방울 있고 시원하네. 솔냄새가 그윽하고 좋네. 역시 소나무 밭이 최고야. 잣나무 밭, 소나무 밭이 좋아.